음바페, 결국 모두에게 버려졌다. 끝없이 몰락하는 위상 오른쪽 화살표. 안첼로티와 레알 선수들은 음바페 영입 반대했다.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은 음바페를 원하지 않았지만 수뇌부가 음바페를 영입했다. 영국 매체 골닷컴은 이십삼 일 한국 시간 전 프랑스 국가대표 에마뉘엘 프티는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과 일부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이 여름에 킬리안 음바페와 계약하기를 원치 않았다고 주장했다. 라고 보도했다. 음바페는 계속된 레알과의 이적 사가 끝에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레알 마드리드에 도착했다. 그러나 음바페는 이적 이후 십육 경기에서 여덟 골을 넣는데 그치며 고전하고 있다. 보도에 따르면 음바페는 최전방보다는 왼쪽 윙에서 뛰는 것을 선호하지만 비니시우스 주니오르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며 안첼로티는 비니시우스보다 음바페를 우선시할 계획이 없다. 프랑스 국가대표 출신인 프티는 안첼로티 감독과 그의 몇몇 측근들이 음바페와 계약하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주장했다. 프티는 안첼로티 감독이 선수단에 큰 변화를 주고 싶지 않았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음바페는 리버풀과도 잠시 연결되었지만 프티는 자신의 운명을 바꿀 방법을 찾기 위해 도전했기 때문에 리버풀 이적을 선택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다. 프티는 카지노 호크스와의 인터뷰에서 카를로 안첼로티와 몇몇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이 여름에 클럽이 킬리안 음바페와 계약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고 확신한다. 라리가와 챔피언스리그에서 막 우승한 뒤 음바페의 합류는 문제만 가져왔다. 안첼로티 감독은 챔피언스리그 우승 후 세계 정상에 올랐고 선수단에 큰 변화 없이 두세 명의 선수를 영입하길 원했을 것 같다. 라고 밝혔다. 그는 이어서 큰 트로피를 거머쥐면 행복감이 커지고 큰 선수를 영입하면 상황이 달라진다. 음바페에게 가장 큰 문제는 주드 벨링엄과 비니시우스 주니오르처럼 발롱도르를 수상하고 싶어하는 팀 동료가 두 명이나 있다는 점이다. 라고 덧붙였다. 프티는 마지막으로 음바페가 리버풀에 합류하는 것이 더 나았을지 말하기는 너무 이르다. 그는 이를 바로잡을 수 있는 인격과 정신력을 보여줘야 한다. 그는 자신의 일관성을 찾기 위해 리오넬 메시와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만큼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으며 경기장에서 진정한 인격과 개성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줘야 한다. 라고 말했다. 레알 마드리드는 이제 레가네스와 라리가 경기를 치를 예정이다. 레알 마드리드는 현재 선두 바르셀로나에 승점 육 점 뒤진 이 위를 달리고 있으며 음바페는 이 경기에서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이강인이랑 좋았는데 음바페 드림클럽에서 왕따 됐나? 벨링엄이 무시했다. 오른쪽 화살표 피케이 찰 때도 겁에 질렸어.
이강인, 이십삼, 파리 생제르맹, 옆에 있을 때와는 정반대 모습이다. 위기의 남자, 킬리안 음바페, 이십오가 레알 마드리드 동료들 사이에서 겉도는 모습이 포착됐다. 영국 스포츠 바이블은 이십팔 일 한국 시간 레알 마드리드가 리버풀에 패한 뒤 밖에선 보이지 않는 터널 안 영상이 공개됐다. 그러자 레알 마드리드 팬들은 음바페를 심각하게 걱정하고 있다 라고 보도했다. 레알 마드리드는 같은 날 영국 리버풀의 안필드에서 열린 리버풀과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오 차전에서 리버풀에 영에서 이로 패했다. 이로써 레알 마드리드는 에이씨 밀란전 일에서 삼에 이어 연패에 빠지며 디펜딩 챔피언의 자존심을 구겼다. 전체 순위표에서도 승점 육 점에 머무르며 이십사 위까지 내려앉았다. 여기서 더 미끄러지면 십육 강 진출을 걱정해야 하는 위치다. 이날 레알 마드리드는 초반부터 고전했다. 비니시우스 주니오르가 부상으로 빠진 탓인지 공격에서도 좀처럼 활로를 찾지 못했다. 흔들리던 레알 마드리드는 후반 칠 분 알렉시스 맥 알리스터에게 선제골을 내줬다. 맥 알리스터 코너 브래들리와 원투 패스를 주고받으며 박스 안으로 파고든 뒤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다. 리버풀은 후반 이십오 분 모하메드 살라가 페널티킥을 실축하기도 했다. 그러나 승리엔 문제가 없었다. 오히려 리버풀은 후반 삼십일 분 코디 각포의 헤더 추가골로 이에서 영을 만들며 더 달아났다. 결국 경기는 그대로 리버풀의 완승으로 마무리됐다. 경기 후 논란이 될 법한 영상이 공개됐다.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영상 속에서 벨링엄이 음바페를 무시하는 듯한 모습이 포착된 것. 레알 마드리드 팬들의 걱정을 키울 법한 장면이었다. 해당 영상을 보면 하프타임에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이 경기장 터널에 모여있다. 그리고 음바페는 벨링엄의 어깨를 건드린 뒤 박수를 치며 무언가 말을 건넸다. 조언이나 전술적 이야기를 나누려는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벨링엄은 음바페에게 대꾸하지 않고 안토니오 뤼디거와 페데리코 발베르데, 브라힘 디아스 등 다른 동료들과 대화를 나눴다. 음바페는 그저 벽에 등을 기댄 채 바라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스포츠 바이블은 벨링엄은 음바페를 무시하는 듯했다 라고 설명했다. 팬들도 우려를 감추지 못했다. 한 팬은 음바페는 라커룸의 리더가 아니다. 벨링엄은 그에게 말도 걸지 않았다 라고 적었고, 다른 팬은 음바페는 길을 잃은 것 같다. 안타깝게 여겨야 한다 라고 말했다. 이외에도 하프타임에 이런 몸짓은 패배를 받아들이고 망가진 사람처럼 보인다. 우리가 알던 음바페가 아니다. 음바페의 자신감은 바닥에 떨어졌다. 새로운 동료들에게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 벨링엄이 왜 그를 완전히 무시했을까? 음바페가 얼마나 슬퍼 보이는가 등의 댓글이 이어졌다.
실제로 음바페는 후반 들어 더욱 부진했다. 안 그래도 존재감이 없던 그는 나쁜 방향으로 주목받았다. 영에서 일로 뒤지고 있던 후반 십육 분 피케이를 놓친 것. 음바페는 루카스 바스케스가 얻어낸 피케이 키커로 나섰지만 그가 찬 슈팅은 리버풀 수문장 퀴빈 켈러허에게 정확히 읽히며 막히고 말았다. 증명해야 하는 장에서 오히려 고개를 떨군 음바페다. 이날은 중앙 스트라이커로 뛴 것도 아니기에 포지션 문제를 변명으로 삼을 수도 없었다. 가장 익숙한 왼쪽 측면으로 돌아갔지만 여전히 부진했다. 특히 음바페는 리버풀 우측 풀백 브래들리와 일 대일 싸움에서 압도당하며 고개를 떨궜다. 골닷컴 역시 브래들리를 상대로 큰 문제를 겪었고 제대로 된 타이밍에 뛰지 못했다. 그리고 피케이를 놓쳤다. 이번이 그가 빛날 수 있는 기회로 보였지만 그 대신 꽤 비참했다. 라며 음바페에게 가장 낮은 평점 삼 점을 줬다. 매체는 음바페를 향한 압박이 커지고 있다. 팬들은 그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명성에 걸맞은 활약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덧붙였다. 팬들도 인내심을 잃은 모양새다. 골닷컴에 따르면 레알 마드리드 팬들은 지금까지 음바페의 밤과 시즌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그는 공짜 이적을 돈 낭비처럼 보이게 만들고 있다. 라거나 마드리드 역사상 최악의 영입은 누구일까? 음바페 아니면 에당 아자르다가 아닌 음바페는 골을 못 넣는다. 드리블도 못한다. 간단한 패스도 못한다. 경합 중 구십 퍼센트를 진다. 등의 비판을 쏟아냈다. 여기에 벨링엄에게 무시받는 영상까지 공개되면서 음바페를 둘러싼 불화설도 커지게 됐다. 앞서 프랑스 저널리스트 로맹 몰리나는 레알 마드리드는 음바페를 데려온 걸 후회한다. 장담할 수 있다. 비공식적으로 그 이야기를 들었다. 라며 레알 마드리드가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르다. 플로렌티노 페레즈 회장의 변덕이었다. 페레즈만이 그를 원했다. 그는 항상 거물급 선수들을 좋아했다. 라고 주장했다. 심지어는 레알 마드리드 동료들마저 음바페를 탐탁치 않아 한다는 이야기까지 나왔다. 몰리나는 레알 마드리드는 진절머리가 났다. 음바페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 라커룸에서도 좋지 않다. 물론 반드시 음바페의 잘못은 아니다. 레알 마드리드가 큰 실수를 저질렀다. 라고 덧붙였다. 프랑스 전설 에마뉘엘 프티도 비슷한 생각이었다. 음바페의 대표팀 선배이기도 한 그는 카를로 안첼로티 감독과 여러 선수들은 음바페를 원하지 않았을 것이라며 유씨엘과 라리가를 우승했던 팀 라커룸이 음바페 때문에 망가졌다.
그는 비니시우스와 벨링엄처럼 발롱도르를 목표로 하는 선수들이 넘치는 팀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라고 지적했다. 레알 마드리드 선배 구티도 우려를 감추지 못했다. 그는 음바페가 당연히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한다. 이게 현실이라며 우리 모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싶다. 음바페는 자신감이 부족하고 수줍어 보인다. 피케이를 차기 전 겁에 질린 표정을 지었다. 라고 한숨을 내쉬었다.